초전도체 엘케이 구십구의 새로운 샘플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중국 과학자는 흰 종이 위에 샘플을 올리고 아래에 자석을 뒀습니다. 그 후 샘플을 확대했는데 완전히 떠있는 모습입니다. 샘플과 그림자 사이의 공간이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반만 떠오르는 현상은 마이스너 효과가 아니라 강자성일 가능성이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그러나 완전히 떠오르는 현상은 강자성일 가능성이 전혀 없으며 초전도체의 마이스너 효과 말고는 설명이 안 됩니다. 중국 과학자는 또 다른 영상도 공개했는데 얇은 박막 필름 같은 형태입니다. 이 샘플도 완전히 떠있는 마이스너 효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떠있는 샘플을 누르자 다시 일어서는 현상을 보여줬습니다. 이 움직임은 자석과 양자 고정되는 퀀텀 락킹 현상으로 의심됩니다. 중국 과학자는 자신의 실험 과정을 모두 공개하며 가짜가 아니라는 걸 알리려고 했습니다. 원료를 굽고 조각을 채취하고 샘플을 찾아내는 과정을 모두 공개했습니다. 그러나 조작된 샘플들이 많이 발견되어 이 샘플도 의심을 완전히 거두지 못했습니다. 엘케이 구십구의 특허 내용에서 고순도 박막 필름 형태로 만드는 방법이 포착됐습니다. 특허에 따르면 덩어리로 얻어낸 샘플을 진공 챔버에 넣고 오백오십 도에서 구백구십 도로 가열하면 액체가 됩니다. 이후 가열 온도를 구백 도에서 이천 도까지 상승시키면 엘케이 구십구는 기체로 바뀝니다. 기화되어 상승하는 엘케이 구십구는 격로에 설치된 고순도의 유리판 표면에 증착됩니다. 특허에 보이는 얇고 검은색의 필름이 이렇게 해서 얻어진 샘플로 추정됩니다. 해외 연구팀들 중에 이 방법으로 필름 샘플을 만든 곳은 단 곳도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방법은 특허에만 나온 내용이고 논문에는 없었기 때문입니다. 외국 연구자들은 모두 덩어리 샘플까지만 만들었고 박막 필름은 시도하지 않았습니다. 연구팀은 제로 저항을 측정하려면 반드시 박막 필름 형태여야 한다고 기술했습니다. 위의 방법대로 만든 박막 필름은 좁은 영역의 전류 전압 특성에서 국제표준 이하의 저항을 보였다고 기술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연구팀은 엘케이 구십구가 온도 변화에 따르는 전류 전압 특성이 옴의 법칙을 따르지 않고 공급된 전류에 비해 전압의 변화가 거의 없는 초전도 특성을 나타냈다고 기술했습니다. 초전도체가 아닌 일반 도체라면 전류가 상승하면 전압도 상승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전류가 증가하면 도체 내부의 저항으로 인해 전자의 압력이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엘케이 구십구 샘플은 전류가 증가해도 전압 변화가 없었다고 특허에 기술되어 있으며 이는 제로 저항을 의미합니다.